안녕하세요. 유니TV의 윤희입니다. 오늘은 게스트를 모셔왔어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게스트 노랑입니다. 오늘은
공주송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와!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시작! 나는 나는 공주인가봐. 12시가 너무 무서워. 신발이 벗겨져 넘어지면 어떡해. 나는 나는 신데렐라.
나는 나는 공주인가봐. 샤워하기 너무 싫어요. 머리 한번 감을 때 샴푸는 통 샀어요. 나는 나는 라푼젤 공주.
나는 나는 공주인가봐. 사과가 너무 무서워. 독사과를 먹고 잠이 들면 어떡해. 나는 나는 백설공주. 나는 나는 공주인가봐. 바늘이 너무 무서워. 바늘에 찔려 쓰러지면 어떡해. 나는 나는 오로라 공주.
자, 나는 나는 노랑이에요. 발표하기 너무 무서워. 잘못하다가 놀림받으면 어떡해. 나는 나는 수줍 노랑이.
나는 나는 윤희입니다. 음악 없이 못 살아요. 음치라도 계속 노래 부를걸. 나는 나는 음악 윤희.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따르르. 좋은 댓글 가득가득. 그럼 안녕!